중간에?
아니요, 이게 너무 어려워서 안 될 것 같아요.
이거 처음이에요, 내려놓은 적?
아, 제가 12살 때 이제 전국 노래자랑에서 처음 이렇게 무대를 선 건데요. 벌써 7년이나 됐네요. 그런 지가. 네, 좀.
또 이때의 감성을 현재의 정동원으로서 한번 재해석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아, 이게 요즘 다른 노래만 부르다 보니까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네, 가보겠습니다. 네. 가보겠습니다. 아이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. 네, 네.
아, 이 구수함과 아련함, 이 모든 것들이 들어있어요. 적절하고 엄청 멋있는 비유를 하고 싶었는데, 혹시 제이디원님 다시 좀 불러오실 수 있나요?
아, 다시요. 예, 안녕하세요. 제이디원입니다. 네, 네. 큰 차이점은 별로 없습니다. 네.
제이디원님이 이제 레퍼런스로 삼으신 아티스트가 있었다고 들었어요.
네, 지코 선배님이십니다. 네. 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